할렐루야. 주 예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은 모든 이 세상에 있는 피조물들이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세상에 가장 최고의 권세의 이름이고, 그 이름은 바로 우리에게 그 이름의 권세가 또 주어졌습니다. 우리도 그 이름 안에서 우리가 세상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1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축복의 말이라는 제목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예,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그리스도 안에 존재하는 모든 좋은 것으로 이미 축복하셨습니다. 건강과 번영과 승리와 성공과 기쁨, 그리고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복이 이미 당신 것입니다. 당신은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으로 이미 복을 받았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그 복을 당신의 삶에서 역사하게 만드는 법입니다. 민수기 6장 22절부터 24절은 우리에게 어떤 아이디어를 제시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 땅에서 아브라함의 육신의 후손으로서 이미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제사장들이 그들을 축복해야 했을까요? 그 이유는 축복의 말이 복을 받은 자들에게 선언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 이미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자연적인 영역에서 복받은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 아론의 아들들인 그 제사장들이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일은 바로 축복의 말이 복을 받은 자들에게 선언되어야 한다. 복을 받았다 하더라도 축복의 말은 선언되어야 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행하신 일에 주목하십시오. 성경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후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축복하셨습니까? 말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본보기는 이에 적절한 또 다른 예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대하여 언급하시면서 성경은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라고 말씀합니다. 예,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이 베다니 앞까지 나가셔서 손을 들어서 그들에게 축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손을 들어서 제자들을 축복하셨습니다. 이는 바울이 로마서 1장 11절에서 말한 것과 비슷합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말씀이 당신에게 주어질 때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바꾸는 축복의 전이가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교회에서 당신은 삶을 바꾸는 축복의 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마다 상승이 일어납니다. 이미 당신의 영에 있던 축복이 활성화되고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예, 우리가 축복의 말의 선언이 매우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도 이미 이스라엘 사람들이 축복받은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제사장들이 축복했던 것과 같이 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전에 사람들을 축복하셨던 것과 같이 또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모여서 우리가 말씀이 선포될 때 이 말씀 안에 들어있는 모든 축복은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원히 하늘의 신령한 복을 이미 다 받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에서 말하는 바가 바로 우리에게 우리 안에 있는 축복이 이미 받은 축복이 활성화되고 실제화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말씀의 선포는 매우 중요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 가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입니다. 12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이 하시는 일 중에 하나가 우리가 값없이 받은 것. 오늘 우리가 에베소 1장 3절에서 말하듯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다 주셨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받지 않은 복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은 복을 갖다가 실제로 우리가 알게 되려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했고요. 이 복을 이미 주셨고 또 그것은 점점 더 우리가 실제화되게 되는데 그것은 그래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빌레몬서 1장 6절 보겠습니다. 빌레몬서 1장 6절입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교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선한 것을 인식함으로 인하여 효과가 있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교제, 함께 모여서 서로 믿음을 나누고 또 주님과 믿음으로 교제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 있는 선한 것, 정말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가 복을 주셨는데 우리 안에 선한 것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그것들을 인식하게 해서 결국은 효과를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민수기 6장으로 가겠습니다. 민수기 6장 우리 구약에 가서 그때 어떤 선포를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합니다. 예, 민수기 이 6장 23절부터 우리 26절까지 보겠습니다. 23절부터 26절까지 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고하여 말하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와 같이 축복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너에게 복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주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시고 네게 은혜로우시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드시고 네게 화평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라. 이는 내 이름이 이스라엘 자손 위에 둘지니 그리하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시니라. 예, 그래서 지금 그 아론의 아들들, 제사장들이 선포하는 말이죠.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할 때에 주께서 너에게 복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그 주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시고 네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드시고 네게 화평을 주시길 원하노라. 예, 그래서 복 주시고 지키시며 은혜와 화평을 주시길 원한다라는 그런 선포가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고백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씨로 아브라함의 축복이 내게 있습니다. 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가물지 않고 항상 번성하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의의 열매를 맺고 풍성한 성장을 경험합니다. 진실로 내게 속한 구역은 아름다운 곳이므로 나는 날마다 번영과 승리 안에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씨로 아브라함의 축복이 내게 있습니다. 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가물지 않고 항상 번성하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의의 열매를 맺고 풍성한 성장을 경험합니다. 진실로 내게 속한 구역은 아름다운 곳이므로 나는 날마다 번영과 승리 안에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좋은 축복의 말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또 모였다가 헤어질 때마다 우리가 축복을 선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 후서의 마지막 장의 마지막 절 말씀과 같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합니다 라고 축복하죠. 왜냐하면 이런 축복의 말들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그 축복들을 실제화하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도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우리 안에 이미 주신 것들을 실제화하고 나타나게 하심으로 이 땅에서 정말 더 다스리고 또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선포하는 말들이 더 실제화되어서 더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이런 축복의 말을 또 우리가 만나는 자들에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축복하는 자가 되는 귀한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가 말씀을 선포할 때 함께 하십니다. 축복의 말을 예수님께서 실제로 실제화시키십니다.